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에 과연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기다려야 하는가? 좋은 모범을 보여준 사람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입니다. 오늘은 이 대림절에 예수님을 기다릴 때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가, 그리고 무엇을 준비해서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지 나누려고 그럽니다. 요한이 말하는 세례는 회개에 잠기는 세례였습니다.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8절이 그 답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한 단어로 하면 회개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삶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회개를 왜 준비해야 될까요? 6절 말씀입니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구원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회개입니다. 인생에서 모든 골짜기 우리의 죄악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모든 산과 작은 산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들의 크고 작은 교만을 의미하는 겁니다. 굽은 것, 우리의 거짓을 말하는 겁니다. 마지막 험한 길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것들을 곧게 펴서 성탄절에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는, 이게 우리가 준비해야 될 모습입니다. 대림절 이번 4주 동안 예수님을 기다릴 때 철저히 회개하며 여러분을 준비시키시기를 바랍니다. 철저히 회개하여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린 여러분의 삶이 온전히 회복되는 이번 대림절 기간 되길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회개는 여러분 삶의 방향을 바꿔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돌이키는 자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십니다. 호세아 6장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대림절에 관한 말씀 중에 꼭 기억해야 될 중요한 내용 하나가 있습니다. 대림절에 우리가 기다리는 예수님은 재림하시는 예수님이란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가져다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첫 번째입니다. 우리의 몸은 질병과 사망으로부터 해방을 받습니다. 육체의 고통에서 완전히 해방됩니다. 두 번째, 공의로 심판받은 우리들 영원한 안식과 즐거움을 누리게 됩니다. 세 번째로, 마귀는 멸망당하고 영원한 평화가 임합니다. 그리고 온 우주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준비라는 게 무엇일까요? 재림의 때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해 두 가지입니다. 거룩함과 경건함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1절 12절 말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